이 성남을 터전으로 살았습니다. 잘 컸다고 생각해 주신 고맙습니다. 제가 상대문 시장에서 울었다고 더 울지 말라 하시는데 제가 더 울지 않을 겁니다. 왜 웁니까? 이재명은 여러분이 쓰는 도구입니다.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는 게 꿈이 아니라 정치를 바꾸고 국민의 삶을 바꾸고, 제가 처음 성남시장 나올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권력이 아니라 세상을 바꿀 권한이 필요하다. 대한민국을 여러분과 함께 바꾸고 싶습니다. 저항이 있더라도 국민이 원하는 바를 해내는 강력한 추진력이 있으면 이 나라 세계 5강 왜 못하겠습니까, 여러분? 감사합니다.